작년 12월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바이러스성 호흡기 질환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, 중화권 누적 확진자 44,653명, 시민들의 불안감을 대변하듯 확산되는 가짜 정보들. 16, 18번째 확진 환자의 개인정보는 당국의 발표가 있기 전 SNS를 통해 무분별하게 확산됐고 한 병원은 의심 환자가 있어 병동이 폐쇄됐다는 유언비어로 몸살을 앓았습니다. 최근에는 바이러스 안내문을 사칭한 스팸 문자까지 등장해 국민들은 머리가 핑 돌 지경. 하지만 우리를 더욱 슬프게 하는 것은 확진자를 향한 무분별한 비난, 누구보다 절망스러울 이들을 향한 날카로운 말들. 국가인권위는 공식 성명을 통해 특정 집단에 대한 차별과 배제가 아닌 인류애와 연대로 재난에 대처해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. 오늘부터 의심과 차별의 눈초리보다는 서로 배려하고 조심하기 어떨까요?